글자를 블로그를 글을 썼어요. 썼는데 글자가 몇 자나 되는지 궁금해요. 그래서 자, 복, 전체 선택하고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글자 수 세기, 음, 글자 수 세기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 여기에다 그냥 네이버에서 이렇게 글자 수 세게끔 나와 있어요. 그러면 천이백 자, 공백 제외해서 구백 자래요. 요게, 요렇게 해서 글자 수를 셀 수도 있고 구글로 갑니다. 이렇게 구글에서 Always Post 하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형태소 분석으로 가십니다. 형태소 분석으로 가시고 여기에 텍스트 입력하세요. 글자 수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십니다. 자, 천이백, 천이백육십사 자 나오죠? 어, 좀 전에 우리가 네이버에서도 천이백육십사 자, Always Post에서도 천이백육십사 자 이렇게 나오죠. 블로그 글이기 때문에 여기서 분석을 한번 눌러볼게요. 분석을 눌렀더니 에이아이라는 음, 키워드가 열두 개, 그 다음에 입력이 열한 개, 활용 열 개, 설정 이렇게 유튜브 여덟 개 이런 식으로 입력, 강의, 분, 영상 이렇게 이런 것들이 어, 요 글 안에 들어있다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글자 수 세기, 형태소 분석기 가셔도 되고 네이버에서 네이버에서 이렇게 글자 수 세기 하셔도 돼요. 이왕 블로그 검사하는 거 금칙에 금칙어. 자, 금칙어 검사해 볼게요. 요렇게 금칙어가 네이버에서 금칙어 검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즐겨찾기 해놓고 사용하시면 좋죠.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고 스캔을 누르면 어, 위반 목록에 이렇게 금칙어가 있으면 뜹니다. 그러면 그걸 수정을 해야 되죠. 네, 여기, 여기까지 금칙어와 글자 수 세기 두 개를 알아봤습니다.